자, 오늘은 시편 이십일 편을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이십일 편은 승리에 대한, 전쟁의 승리에 대한 찬양 그리고 노래입니다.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백성과 왕이 함께 불렀던 찬송, 다윗의 시죠. 자, 이스라엘이 치른 전쟁은 이방 나라들 가운데서 하나님 백성됨의 정체성을 지켜가는 전쟁입니다. 고대사에서 전쟁은 일종의 신들의 전쟁이죠. 누구의 신이 진짜냐. 이방 나라들이 섬기는 신들에 대한 진멸 그리고 악에 대한 심판의 의미가 전쟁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승리는 곧 열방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선포하는 일이 바로 전쟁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단순한 국가의 안정 그리고 번영이 아니고 하나님의 이름, 그 명예를 높이기 위해서 거룩한 전쟁을 치루었고 그 전쟁의 한가운데서는 하나님이 친히 통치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전쟁 속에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드러내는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자, 오늘 신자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도 역시 동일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의 삶 속에 승리해야 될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명예를 높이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부터 전쟁은 시작이 됩니다. 신앙을 가지지 않았다면 얼마든지 쉽게 살 수가 있지만 신자가 되는 순간부터 우리는 세상 속에서 편안하게 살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자, 신자는 성공이 우리 인생의 목표가 될 수 없습니다. 혹 성공을 한다 할지라도 그 성공 자체가 목적이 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드러내는 목적이어야 합니다. 신자는 때로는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성공의 기회를 포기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 신자는 세상에 만들어 놓은 가치들로 가득한 문화들 안에서 전쟁을 치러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신자는 크게 보면 단순한 생존 전쟁이 아니고 영적 전쟁입니다. 신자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단의 공격을, 공격들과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가장 큰 전쟁은 가치관 전쟁입니다. 유물론적 가치관과 싸워야죠. 세상에서 최고의 가치는 오늘날 돈입니다. 돈. 오늘날 돈은 돈 이상이죠. 돈보다 더 높은 가치를 가지고 살려고 하면 돈으로 만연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싸워야 하는 거죠.
실제 우리의 현실의 삶으로 가면 유혹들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떡이냐 말씀이냐. 예수님은 사실을 검식하신 후에 사탄이 다가와서 시험을 겁니다. 이 돌들이 떡이 되게 하라. 돈이 아니라 말씀을 선택한다는 것은 전쟁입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와의 일전에서 승리를 거둡니다. 말씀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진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전쟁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자, 본문은 승리를 노래하고 있는데요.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전부는 승리에 대한 노래입니다. 자, 그러면 누가 승리하게 하는가? 어떻게 승리를 거둘 수 있는가? 오늘 일 절을 보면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중요한 대목이에요. 밀려오는 유혹 속에서 무슨 능력으로 이길 것인가? 다윗은 그 힘의 근원, 승리의 근원이 하나님으로 말미암는다고 고백합니다. 자, 왕이라면 자신의 군사력 아니면 세상적인 능력을 자랑할 만합니다. 사업적, 사업가라면 자신의 기업의 규모나 자본금을 자랑할 것입니다. 세상적인 힘을 가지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자랑하게 되죠. 자신에게 자랑할 만한 것이 없다면 자랑할 만한 것을 가지고 있는 친구와의 관계까지 연결시키면서 자랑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힘이 없으면 불안해지죠. 그리고 힘이 없으면 떠밀려 다니게 됩니다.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우리는 힘겨운 싸움을 치러야 되죠. 현실 안으로 들어가면 만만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무슨 힘으로 살 것인가? 무엇을 의지하며 살 것인가? 전쟁 같은 세상에서 신자는 무엇으로 이 세상 속에서 승리를 거둘 것인가? 오늘 시편의 시인의 일 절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답을 줍니다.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여러분, 왕이 누구입니까? 최고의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권력의 상징적인 인물, 높은 자리에 앉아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힘을 가지면 힘을 의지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왕이라고 하는 자신의 힘이 자신을 지켜줄 것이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오늘 칠 절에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여기 매우 중요한 대목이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세상의 모든 힘의 특징은 흔들린다는 겁니다.
흔들리지 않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어제는 의지할 만하고 견고하고 안정돼 보였지만 세월이 흐르면 그게 흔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세상의 사람들이 불안해하는 이유는 뭘까요? 흔들림 때문입니다. 세상을 의지할 수 없는 이유는 뭘까요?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면 흔들 자가 없다는 겁니다. 왕권을 누가 쥐고 있는 거냐? 하나님이 쥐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줄로 믿습니다. 누가 겸손할 수가 있습니까? 힘의 출처를 분명히 알 때 겸손해질 수가 있습니다. 내 힘으로 산다고 여기는 순간 교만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힘으로 산다고 고백한다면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기초가 무엇인가를 확인해 보십시오. 육체적 자랑인가 아니면 하나님인가? 돈인가 하나님인가? 성공인가 하나님인가? 하나님만이 나의 힘입니다. 이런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전쟁의 지금 한가운데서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대단한 얘기죠. 전쟁은 죽음의, 죽음이 눈앞에 오락가락하는 상황입니다. 자칫하면 적에 의해 죽임을 당할 수 있는 위급한 상황, 그런 위험한 순간에 주의 힘의 위력을 맛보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자신을 위협하는 어떤 힘보다 더 강한 힘이 자신의 인생을 주장하고 있다는 것을 경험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이론이 아닙니다. 믿음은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한가운데서 구체적으로 경험하는 실제여야 합니다. 바울은 많은 위기와 시련을 넘나들면서도 흔들림 없는 삶을 삽니다. 어디에서 그런 힘이 나왔을까요? 수없는 핍박, 시련, 환난, 죽음의 위협, 굶주림, 투옥. 근데 흔들림이 없어요. 그렇게 살게 만들었던 힘이 무엇입니까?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너무도 우리가 잘 아는 구절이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이것은 바울의 그냥 넋두리가 아닙니다. 멋있는 말을 한번 써본 게 아닙니다. 치열한 삶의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능력, 내게 능력 주시는 그 능력을 구체적으로 경험한 얘기예요. 어떤 환경에서도 이겨낼 힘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힘의 근원을 아는 것만으로 부족해요. 그 힘을 경험하며 살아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경험하며 살지 못한다면 신앙은 말잔치에 불과합니다. 그 힘을 실제적으로 경험하게 하는 비결이 뭘까요, 여러분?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신실하게 들어주십니다. 오늘 이 절을 보십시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의 소원을 들어주실 뿐만 아니라 넉넉히 들어주시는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가 구하는 것 이상을 들어주시는 하나님. 오늘 삼 절과 육 절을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셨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보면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여러분, 면류관이 아니고 순금관으로 승리의 관을 씌워주셨다. 사 절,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단순히 전쟁에서 겨우 건져내신 게 아니라 생명을 구해주시는 그 기도에 영원한 장수를 주셨다는 거예요. 오 절은 뭘까요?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셨나이다. 육 절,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여러분, 그냥 승리 정도가 아니죠. 영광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겨우 위기를 넘기는 정도의 싸움이 아니라 넉넉히 이기는 싸움을 약속하셨어요. 순금 면류관으로 머리에 씌운다는 것은 승리의 영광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기-, 승리는 기도를 통하여 주어집니다. 다윗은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전쟁 가운데서 그는 기도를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전쟁에서 최대의 화력은 기도라는 것을 그는 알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아말렉과의 전쟁을 치를 때 모세가 산 위로 올라가서 아론과 훌과 함께 손을 들고 있으면 그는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전쟁은 전쟁터에서 벌어지는 게 아니고 기도의 자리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가장 사실적으로 표현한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전세를 결정하는 게 기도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신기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기도해 보십시오. 예기치 않은 상황이 벌어집니다.
전혀 설명하기 어려운 묘한 일들이 일어나면서 인간적 계산과 예측을 벗어난 일들이 일어나면서 역전을 일으키는, 변수가 일어나는 희한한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의 변수는 하나님이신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힘이 없어 보여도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기도가 하나님의 비상 개입이라는 것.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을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기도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신앙의 상태를 가장 잘 알려주는 기준입니다. 기도하는 것을 보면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고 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은 하나님에 달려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기도를 할 수밖에 없고, 그 기도를 통하여 전세가 기울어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승리를 거머쥐게 하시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는 외견상 세상의 사람들에 비해서 보잘것없고 때로는 아무것도 없고 자랑할 만한 것이 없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을 때가 많아요. 마귀는 득세를 하고 얼마나 교모하고 강합니까? 우리 자신도 모르게 겁에 질려 믿음으로 살기보다는 계속 위축이 되고 믿음의 투지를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금 더 밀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기죽을 일이 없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세상에 살 때 우리만의 싸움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싸우는 시늉만 하는 것이지 실제로 모든 싸움은 하나님이 대신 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대단해 보여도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줄을 서 있기로 결단하면 이 전쟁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게 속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대신 치루셔서 승리케 하신다는 것. 오늘 십삼 절을 보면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그랬어요. 여러분, 여기 매우 중요한 대목이에요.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당신이 싸우셔서 당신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소서, 이 말이에요. 여기에는 전쟁에서 다윗 자신은 빠져 있습니다. 주 여호와여 당신의 능력으로 당신이 싸우시고 당신의 이름을 높여주십시오. 그냥 다윗은 거기에 곁다리로 끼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속에서 너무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떨지 마시기 바랍니다. 별일이 다 일어날 거예요. 우리의 삶을 위협하는 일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인해 겁먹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가는 순간부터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명예가 달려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하는 때가 있어서 우리가 답답하긴 하지만 우리보다 더 신경이 쓰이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당신의 영광을 지켜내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승리의 길로 이끄실 수밖에 없는 분이다. 여러분, 세상을 보십시오. 서로 뭐 살려고 죽이고 죽이고 죽고 막 그런 일들이 얼마나 벌어집니까? 살벌하죠. 살아남기 위한 이 싸움이 얼마나 처절합니까? 너가 죽어야 내가 사는 싸움을 벌이는 지옥 같은 삶들이 매일 우리의 삶의 현장에 연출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신자는 달라야 돼요. 우리는 말씀의 기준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내가 살려고 다른 사람 죽이면 안 됩니다. 이기게 하실 것이면 내가 아둥바둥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그냥 이기게 하실 거예요. 내 힘으로 전쟁에서 이기려고 하면 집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에 얼마나 멋있는 말씀이 있습니까? 우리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이 바울 사도가 한 이 기가 막힌 말씀이 오늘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도 경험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명예와 영광을 위해 우리를 승리의 길로 이끄실 수밖에 없는 운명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셔야 하기 때문에 당신은 당신의 능력을 드러내시고 우리가 싸우는 싸움이 우리 홀로의 싸움이 아니라 거룩한 전쟁으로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싸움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하겠습니까? 오늘 일 절의 말씀처럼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육 절에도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여러분, 본시는 승리로 인한 노래입니다. 전체적으로 밝죠. 기뻐하고 크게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승리에 대한 반응입니다. 반응. 여러분, 신자가 누리는 기쁨은 세상 사람들이 누리는 기쁨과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사는 우리는 그 기쁨의 근원이 어떤 상황과 우리의 주변의 환경이 아니고 하나님이기 때문에 여러분, 신자의 삶은 폐장병과 같은 그런 삶과 거리가 멉니다. 한두 번 실패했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 신자의 삶은 이미 승리를 거둔 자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질 수 없는 싸움을 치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승리를 노래하는 백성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로 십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바울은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신자는 승리를 노래하고 기뻐하고 노래, 즐거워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두우면 안 돼요. 하늘이 좀 안 돼도 그거 가지고 막 얼굴을 막 이렇게 힘들어 이렇게 쏘고 다니면 안 돼요. 여러분, 현대인의 질병 중 가장 많은 정신질환이 우울증이잖아요. 우울증. 세상은 전반적으로 어두워요, 여러분. 겉으로는 밝아 보이고 뭐 괜찮아 보이지만 아니에요. 어두워요. 왜 우울증이 만연합니까? 기쁨을, 진정한 기쁨을 줄 만한 것이 세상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의지할 만한 것을 의지하지 못하면 결국 좌절과 절망에 빠지죠. 세상의 한가운데는 진정한 소망이 없습니다. 그 삶의 밑자리 깊은 곳에는 슬픔이 깔려 있단 말이죠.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 안에 보면 어찌 보면 그 밑자리에는 깊은 슬픔과 절망과 좌절이 꽉 차 있는 거예요. 겉에만 그냥 포장된 아주 그냥 괜찮아 보이지만 그때는 부, 부동산 경기가 좋을 때 말이고 사업이 잘 될 때 말이고 그 겉은 괜찮아 보이는데 밑자리는 슬픔과 절망이 있는 거예요. 진정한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반대예요. 밑자리에 아주 깊고 굵게 소망과 기쁨과 구원이 깔려 있는 거예요. 이거는 세상이 걷어낼 수가 없어요. 위에는 환난과 풍파가 있지만 그것은 지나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 언제나 기쁨과 소망을 놓치지 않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의 소망의 근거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영원 불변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 여러분 현실에서 일어난 일들로 인하여 일이 일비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상황은 늘 오락가락합니다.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돈이 좀 없고 빽이 없어도 신자답게 살고 격조를 놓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궁지에 몰려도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과 싸우더라도 하나님의 자녀됨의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합니다. 혹 죽을 것 같은 일이나 망하는 일이 일어나도 멋지게 망해야 아멘은 안 하고 웃으시기만 하네. 멋지게 망해도 하나님이 우리는 영원히 망하게 하지 않아요. 다시 살리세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답게만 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어떤 경우에도 선한 모습을 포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악한 세상에서 악으로 이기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세상은 우리의 마음에 들 때도 있고 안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런 것에 연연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이 우리를 망하게 할 수 없어요. 마귀도 우리를 망하게 할 수 없어요. 마귀는 이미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우리의 밥이에요. 우리가 상대해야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우리를 영원한 승리로 이끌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세상의 승패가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그저 나 하나 살기 위한 생존 전쟁을 치르지 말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거룩한 전쟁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돈을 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다움의 자세를 잃지 않는 것입니다. 빵보다 진리를 선택해 보십시오. 일시적인 성공보다 하나님의 자녀됨의 정체성을 붙들고 그분의 이름을 위하여 싸우면 하나님이 당신의 능력으로 당신의 이름을 높이시길 것이기 때문에 그 이름을 위하여 살아가는 당신의 백성들에게도 반드시 승리를 허락하시고 금관을 세워주실 것이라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기어이 승리의 길로 이끄실 수밖에 없는 인생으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평생의 승리를 주시는 왕 되신 하나님. 결국 오늘은 시편의 이 다윗이 쓴 기록이지만 다윗이 왕이 아니고 다윗은 일평생 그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심을, 자신의 왕위는 끝이 나고 말 것이지만 영원한 왕이 오실 것이라고 하는 그 다윗의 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영원한 나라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나라, 그 왕국의 왕이신 그리스도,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의 이름을 위하여 살아가심으로 우리는 아무리 망가져도, 꾸리어뜨림을 당하도, 우겨쌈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 승리하는 백성이 될 수밖에 없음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분의 이름을 위하여 진리를 따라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믿음에 올곧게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